작업 잘 끝났습니다. 일단은 조립 실수가 좀 있었어요. 거꾸로 조립이랑 잘못 조립이랑 뭐 이렇게 몇 가지 실수가 있었고요. 클러치 누르시고, 아이고 잠깐만요. 클러치 누르시고 이거 튜닝 테스트부터 할게요. 움직이는 가정하에 똑같이 그 상태에서 아주 깔끔하게 돌죠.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튜닝 빨은 잘 나왔고요. 잘 사용하시고 이제 나머지 테스트를 설명해 드릴게요. 클러치 누르시고 좌우로 움직였을 때 예, 안 움직이죠? 여기서 딸깍 하나 하면 살짝 움직일 거예요. 요 상태를 추천해 드려요. 왜냐면 이제 너무 세게 돌다 보니까 피니언기가 박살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점을 꼭 생각하셔서 mechanical 세팅을 꼭 그렇게 하시고요. 클러치. 왜냐면 현재 메커, 아니, 피니언 기어가 박살나 버리면 살릴 수가 없어요. 예, 부속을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꼭 mechanical 브레이크 세팅 잘 생각하시고, 노브 조립도 잘못돼 있었던 거 처리해 놨어요. 잘 사용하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. 따로 구리스나 오일 도포는 절대 하지 마세요. 세라믹 베어링은 세라믹 베어링 전용 그 제품이 따로 있어요. 그러니까 세척 경정비 시즌 끝나시고 한 번씩 의뢰할 때마다 제가 복원 작업이랑 관리랑 이런 건 다 해드릴 테니까 절대로 임의적으로는 넣지 말아주세요. 말아주세요. 끝!